의견을 새로 모아서 좀 역할 분담해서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를 좀 저희가 메꿔 가는 게 저는
예, 지금부터 10분간은 자유롭게 이 의제 테이블 참가한 소회와 저에게 전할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기서 나왔던 내용들이 이후에 지속적으로 좀 더 공론화되고 하는 장들이 의제 단위별로 좀 쪼개져서 실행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중간적인 으로.
임산부나 어르신 그리고 어린이까지 모두 다 포함된.
돌봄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했고.
작년부터 이제 올해까지 있어서 올해 저희 사업을 들여다보시면 계속 좀 만남이 좀 더 깊어지고 서로 간의 신뢰가 생겨서 서로의 혁신의 파트너로
이 시민들이 뭐 사회혁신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 지역 공동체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했고.
우리 곁에 반가운 변화, 대구 사회 혁신!